유소년 선수들에게 칭찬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이 이런 칭찬이라면 잘못된 칭찬이에요. 네, 이번 영상은 축구를 시키고 있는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어, 우리 학부모님들 중에서 칭찬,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칭찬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또 과도하게 칭찬을 하거나 너무 칭찬을 안 하는, 또 내가 하고 있는 방법의 칭찬이 맞는지 잘 모르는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큰 틀은 결과를 칭찬하려고 하지 말고 과정을 칭찬하라 인데요. 결과값에 대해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나중에 진짜 성인 무대에 가서 선수가 되었을 그때는 진짜 결과로서 보여줘야 되는 게 축구 선수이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을 해요. 올바른 칭찬법이 아니라 잘못된 칭찬법으로 아이들을 칭찬을 하다 보면 자신감을 잃어가는 데에 가장 큰 원인이 칭찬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과를 칭찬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뭐냐면 이제 결과값이 안 이루어졌을 때에 대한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 아이가 드리블을 했는데 통과하지 못했어. 상대를 제껴나가지 못했을 때 이렇게 했으면 제껴나갔을 텐데 왜 이렇게 했을까라는 이런 아쉬운 소리를 하게 되는데, 결과에 대한 칭찬 말고 과정에 대한 칭찬을 하게 되면, 만약에 우리 아이가 오늘 상대를 제껴서 멋있게 골을 넣었어요. 그러면 골을 넣은 거에 칭찬을 하려고 하지 말고 상대를 자신있게 제끼고 나가서 골을 넣을 수 있게끔 시도를 했던 그 과정에 대한 칭찬을 해줘야 돼요. 오늘 너가 상대를 제껴서 앞으로 나가서 자신있게 슈팅을 하니까 골을 넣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 과정들을 까먹지 말고 다음 경기에도 똑같이 이런 시도를 계속해야 돼. 물론 다음 시도 때 경기에서 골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 하지만 너가 오늘 했던 시도를 그대로 한다면 언제든지 다시 좋은 골을 만들 수 있을 거야 라는 이런, 다시 한번 아이가 반복적으로 좋은 상황을 시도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과정에 대한 칭찬을 하면 아이가 경기장에서 지속성에 대한 부분을 캐치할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과정을 만들어 나가서 오늘 못 넣었지만 다음번에 시도해서 골을 넣어야겠다. 하지만 결과에 대한 칭찬과 안 좋은 소리를 계속하다 보면 내가 오늘 제껴서 슈팅 때린 게 안 들어갔을 때, 아, 저번에는 넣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안 들어갔어. 아, 그러면은 내가 다음 결과 때는 그냥 쉽게 패스를 줘야겠다. 이렇게 자꾸 칭찬을 들으려고 자꾸 쉬운 걸 선택하게 된다는 거예요. 결과에 대한 칭찬보다는 과정에 대한 칭찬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다시 한번 그 과정을 시도할 수 있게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 과정을 시도해서 결국에는 내가 안 되는 점을 보완하려고 노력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은 부모의 칭찬의 역할인 것 같아요. 자꾸 결과를 칭찬을 해서 결과값이 안 이루어졌을 때 오는 좌절감과 그런 패배감, 그런 것들을 심어주면 아이의 자존감과 자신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아이의 결과값보다는 과정에 칭찬을 해서 아이들이 자존감도 올리고 또다시 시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올바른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